예, 안녕하세요. 코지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테라-X7 캠핑카고요. 제조사는 미스터 캠퍼, 2021년 4월 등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9,000km 정도 되어 있고요. 주행 중에 5명 탑승할 수가 있어요. 이 차 같은 경우에 최초 판매 가격이 6,600만 원이었는데 지금 500만 원 할인된 6,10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는 1200, 태양광 800에 3kW 인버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드라이브 와이즈가 장착된 봉고3 1톤 화물차입니다. 하이패스랑 고출력 alternator 장착되어 있고요. HUD 상시후방 카메라, 스카이라이프 썬팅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이랑 조수석에 열선과 통풍 시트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백밀러 전동으로 접어지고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편의 옵션으로는 27인치 스마트 TV 2대 있고요. JB랩 오디오 시스템, 에어댄 범퍼, 에바스페커 D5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바닥에 온돌 난방되고요. 뜨거운 물 사용하실 수가 있고 더운 바람 히터가 나옵니다. 음식을 간편하게 조리하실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 그리고 차량이 꿀렁거림을 방지해주는 아웃트리거, 휠 같은 경우에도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로 변경을 했습니다. 침실 쪽에 커튼 설치가 되어 있고요. 4채널 블랙박스가 있어서 훨씬 더 안전하게 운전하실 수가 있고, 스텝 같은 경우에도 전동으로 조작이 가능한 스텝 되어 있고요. 고정식 변기에 변기 환기 시스템인 SOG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맥스팬, 그리고 화장실에는 샤워 시설 환기팬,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어닝 사이즈는 4m awning에 아래쪽으로 어닝 조명, 어닝 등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 시원하게 여행을 하실 수 있도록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200리터 사이즈의 two-door 냉장고예요. 외부 샤워기가 있고 청수는 200리터, 오수는 170리터고 하부 보강되어 있습니다. 자전거를 거치할 수 있도록 자전거 캐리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추천 옵션으로는 스카이라이프, 이지캠프, 노래방이 있습니다. 자, 1톤 화물차 위쪽으로 집을 올린 C클래스 타입의 캠핑카고요. 1톤, 봉고3 1톤 화물차와 똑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낯설지 않고 편안하게 운전을 하실 수도 있어요. 운전은 인력 운전석에 대한 그리고 조수석에 대한 편의장치는 앞서서 말씀을 드렸고요. <clears throat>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 장착이 된 걸 볼 수가 있고, 캐빈 쪽으로는 도메틱사의 어닝과 이제 어닝 조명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파워 아울렛 되어 있고요. 그래서 외부에서 전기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인산철 배터리를, 그러니까 서버 배터리를 충전하실 수 있도록 충전 포트가 되어 있어요. 1단 전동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뒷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캠핑카 전용 알루미늄 휠로 업그레이드 되어 있습니다. 피아마 사이에 락 버튼 되어 있어서 차량 안쪽으로 진입하는 핸들로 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닫아주게 되면은 잠금 장치로도 해서 도어 락 기능도 있습니다. 자, 외부에서 간편하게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외부 테이블 옆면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외부 샤워기 그리고 청수조 입구 있습니다. 이쪽은 메인 침대 아래쪽은 수납 공간이고요. 서비스 도어에도 와이어를 달아서 편하게 거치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뒤쪽에는 자전거 거치하실 수 있도록 자전거 캐리어 장착이 되어 있고 꿀렁임을 방지해주는 outrigger 있습니다. 화장실 냄새를 제거해주는 SOG 변기 환기 장치가 있습니다. 테라 X7의 실내로 들어왔고요. 우선은 가장 먼저 보이는 곳이 1열 운전석 위쪽으로 보이는 벙커 베드입니다. 벙커 베드에서 성인 한 명이 주무실 수 있을 만큼 널찍한 공간 자랑하고요. 그리고 개방감 있게 그리고 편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양쪽으로 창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잘 때 안전하게 주무실 수 있도록 추락 방지 네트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은 거실이에요. 디귿자 형태, 즉 U자형 테이블로 해서 한 4명에서 5명 정도 거실에서 편안하게 캠핑과 여행을 즐기실 수 있도록 U자형 테이블이 되어 있고요. 여행 중에 TV를 보실 수 있도록 20인치 스마트 TV가 LG 루멘 TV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카이라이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거실 위쪽으로는 상부장이 1개, 2개, 3개, 4개, 5개, 6개가 있어요. 캠핑카 실내에서 수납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위쪽으로는 겨울철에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온열 패드, 일종의 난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쪽으로는 메인 침대가 장착되어 있고 가로형 침대예요. 침대 사이즈도 성인 2명이 편하게 누워서 주무실 수 있을 만한 사이즈고요. 1900에 1400 정도 되는 사이즈의 침대입니다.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이 뒤쪽 침대 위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3면의 창문 그리고 지붕, 천장에 햇기창까지 해서 창이 침실에 무려 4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실에서도 별도의 따로 따로 TV를 보실 수 있도록 LG 루멘 TV 20인치 사이즈의 스마트 TV가 침실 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거실과 침실 사이에는 싱크대와 화장실이 서로 마주보고 있고요. 먼저 싱크대 같은 경우에는 대형 사이즈의 싱크 볼이 있습니다. 싱크대를 사용할 때, 주방을 사용할 때 정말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 같은 경우에는 도마를 사용하신 다음에 물이 빠질 수 있도록 거치하실 수가 있어요.
컵이라든가 접시 같은 것들을 설거지한 다음에 물빠짐을 하실 수 있도록 선반, 조리하실 수 있도록 전자레인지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AC 220V를 쓰기 때문에 인버터를 켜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캠핑카 환기 시스템인 맥스팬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냉장고고요. two door 냉장고고 주행 중에 열리지 않도록 열림과 닫힘 버튼이 되어 있습니다. 잠금 장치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냉장실, 아래쪽으로는 냉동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테라 X7 캠핑카의 화장실과 샤워실이고요. 위쪽 조명 가운데로는 환기를 하실 수 있도록 환기 팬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대포드 사이에 고정식 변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집에서 사용하시는 것처럼 화장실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D5 무시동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바닥에 온돌난방 되고요. 더한 바람 히터 나와주고 뜨거운 물, 주방이랑 화장실에서도 뜨거운 물이 나오기 때문에 테라 X7 캠핑카로 여행을 하실 때 따뜻한 물로 샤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에서 정식으로 중고차 유통 판매 매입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안성 일죽에 1800평 규모의 큰 공장과 전시장에 캠핑카를 제조, 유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 기술 인력과 마케팅 인력이 붙어가지고 검수해드리고 다 수리 점검하여서 또 유튜브, 카페, 블로그 여러 채널을 통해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수입 캠핑카, 국내 제작 캠핑카, 자작 캠핑카, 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